사랑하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광훈 목사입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각자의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위로와 새 힘을 얻어 끝까지 참고 인내하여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 귀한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어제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교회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었습니다. 교회를 구성하는 이 세 가지 요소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중 한 개라도 없다면 그것은 더 이상 교회가 교회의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교회는 세상적으로 변화가게, 변해가게 되고요. 사랑이 없는 교회는 분쟁과 시기와 다툼과 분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요. 소망이 없는 교회는 기쁨과 즐거움과 찬양이 끊어지며 늘 불평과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교회답기 위해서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 이 세 가지가 꼭 필요합니다. 근데 오늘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제 이 핍박과 환난이 계속해서 길어지고 심해질수록 이 소망이 연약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소망이 약해져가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다시 한 번 더 이 소망을 품고 또 이 소망을 붙들 수 있도록 격려하는 그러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렵고 괴로워서 정말 소망이 끊어질 것 같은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소망을 붙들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시간, 은혜가 있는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사도 바울의 편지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앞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말했던 것처럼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과 사랑이 풍성한 교회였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날로 믿음이 자라나고 또 사랑이 더욱더 풍성해지는 아주 모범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교회였죠. 그런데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그러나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이 자라고 사랑이 풍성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와는 반대로 계속해서 이 박해와 핍박과 환난이 심해지고 강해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정말 참고 인내하는 데에 점점 지쳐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들이 끝까지 이 소망을 놓지 않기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본다면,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정말 예기치 못한 그런 사고, 또 어려움, 또 환난, 핍박들 속에서 우리가 소망이 끊어져 갈 때 정말 이 사도 바울의 말을 기억하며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다시 한번 소망을 붙들 수 있는 그런 새 힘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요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겪고 있는 그 환난과 핍박과 박해를 당연하다라고 얘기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 나라를 위해서 당연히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기 위해 당연히 받아야 할 징표다라고 얘기합니다. 참 특이하죠? 하나님을 믿으면 핍박받는 것이, 고난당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당연하다 못해 그것이 하나의 징표가 됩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입니다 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이 징표로서 고난과 환난을 겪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정말 자기에게 이 십자가의 이 상처들이 자기에게 하나의 징표로 남아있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당하는 고난과 핍박과 환난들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나타내는 징표이기 때문에 그것은 당연히 우리가 받고 참고 견뎌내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우리 죄로 인하여 오는 그 하나님의 심판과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며 살아갈 때 오는 그 환난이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두 개는 다릅니다. 우리가 죄 때문에 겪는 어려움은 죄를 끊어내야 할 문제고요. 우리가 환난을 이 하나님을 붙들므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감으로 겪는 그 고난은 우리가 견뎌내야 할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잘 분별하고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알고 있던 한 이 중학교 청년이 있었습니다. 중학교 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중학생 아이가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같이 친하게 지냈던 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중학교 삼 학년이 되더니 질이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이 앞서 말했던 이 친구에게 술도 권하기도 하고요, 담배도 권하기도 하고요, 계속해서 이제 좀 그런 나쁜, 질 나쁜 행동들을 계속해서 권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둘이 가장 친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이 친구는 교회를 다녔던 친구이면서 믿음이 있던 친구였기 때문에 자신은 술과 담배를 하지 않겠다라고 이 친구의 부탁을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이 친구가 마음이 상해서 이 친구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질 나쁜 친구들과 함께 계속해서 어릴 때부터 가장 친했다고 하는 그 친구를 괴롭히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가 너무 힘들어해서 저에게 힘들다라고 그런 고민 상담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 일 년, 중학교 삼 학년의 한 일 년을 아주 힘들게 학교 생활을 했지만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이 친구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인문계 학교에 가게 되고 이 친구는 계속해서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다 보니 결국은 성적이 안 돼서 그 성적이 좋지 못한 그런 학교로 가면서 둘이 결국은 갈라지고 지금은 이 친구가 열심히 좋은 친구들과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믿음을 지키기 위해 살아가다 보면 핍박과 환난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정말 누구나 하는 그런 편법, 불법, 거짓을 우리만 안 하게 되면 주변 사람들은 우리를 욕합니다. 우리를 핍박합니다. 우리를 따돌립니다. 자기가 뭔데 자기는 저렇게 거룩한 척 살아가? 다 똑같이, 어, 다 남들 다 똑같이 하는 거 왜 자기만 저렇게 안 해? 하면서 따돌리기도 하고요. 또 뒤에서 수군거리기도 하고요. 심하게는 핍박과 또 괴롭힘을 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당하는 고난과 당하는 어려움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징표, 당연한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받는 것을 기뻐하십시오. 사도 바울은 고난받기를 즐거워하라 라고 했습니다. 왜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것은 기뻐하고 감사해야 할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가 우리 죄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다 보면 겪게 되는 그런 환난과 어려움이 있다면 정말 우리가 그로, 우리가 그것으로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다시 한번 다시 우리 자신에게 각인시키는 그러한 기쁨과 감사로 즐거움으로 기꺼이 그 어려움과 고난을 견뎌내고 또 인내해낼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지 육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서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이처럼 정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마지막 때에 심판받을 자들을 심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갚으실 자들에게 갚으시는 그 하나님의 보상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한 가지 붙들어야 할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핍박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그들에게 보복하고 갚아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저 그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핍박하는 것을 참고 인내하고 견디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그들을 심판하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울이라고 하는 왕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 수차례 쫓아다녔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실 것이다 하고 사울을 살려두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사울은 끔찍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할 삶의 자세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복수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그 복수를 자기가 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심판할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이것을 통해 아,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 백성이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시는구나 하고 그 시간을 잘 참고 견디고 인내해내는 그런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 두 가지 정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자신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오늘 하루 살다가 겪게 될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그것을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정말 그 시간을 잘 견뎌낼 수 있도록 우리가 소망을 놓지 않고 소망을 붙들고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우리 이 땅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를 이끌고 있는 대통령과 위정자들, 물론 그들의 행보나 또 그들이 하는 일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도 있지만 그렇다고 그들을 욕하고 험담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함으로 정말 우리나라가 정말 하나님의 뜻에 조금이라도 가깝게 그렇게 세워져 갈 수 있는, 또 우리나라를 잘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우리나라를 이끌고 있는 대통령과 위정자들, 또 각 분야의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북한과 북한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자기 자신과 우리나라와 북한과 또 북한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을 위해서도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